충성!
칠.
안녕하세요, Salgu님.
어.
저는
저는 저는 개 같은 거. 이거 근데 같은 맵 아니야 이거? 같은 맵 두 번 연속으로 해도 상관없나?
사람들이 가장 불편한 순간은 말을 하다 말고 끊는 것이다.
그런 것이다.
예를 들면
예를 들면 개 같은 거, 개 같은 거
살구형 쪽쪽쪼로 쪽쪽쪼로적.
쪽쪽 쪼록쪼록쪽. 불토가 없어? 토템이 없는 것 같은데?
일 등 응원할게요.
아, 일 등, <laughs> 일 등 생존자인데? 뭐, 뭐, 뭘까? 클래스 포토에다가 토템 다 까야 돼 이거.
Salgu님 오늘 저 점심으로.
너가웃. 점심으로. 헤헤, 이거 토템 다 까야 돼, 토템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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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유튜브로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앞으로도 열심히 관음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
아, 감, 저는 <laughs> 아, 이런 거 감사합니다. 이거 바베큐 앤 칠리인 것 같다. 나한테 바로 오는 거 보니까. 그래서 나 할 일 다 했어. 토템 이제 세 개 남았거든요. 어? 이걸 성공을 해? 무의식 중으로? 야, 이걸 무의식 중에 성공했는데? 생존 게임. <laughs> 무의식 중에 대성공을 해버린 거임. 자, 세 개 남았거든, 세 개. 토템 세 개. 후반 프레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너가웃. 너가웃. 한방퍽. 너가웃, 노원 이스케이프. 노가웃, 노, 노원 이스케이프, 루인. Enduring 아니면 Brutal. 저기. 아, 바베큐. 바베큐. 바베큐 앤 칠리, 루인, 너가웃.
아, 읽어갖고. 자, 집중 좀 할게요. 어, 어그로 끌지 마시고. 한방폭 맞아. 네 번째 한방폭. 토템을 하나 깠으니까 한 이쯤에 하나 더 있고요. 아! 아, 간다 이거. 이거 그건데? 클래스 포토에다가 클래스 포토에다가 자연스럽게 대성공. 어, 인성존으로 가야 돼. 인성존으로. 쭉쭉 도망갑니다. 이거 부셔야 돼 이거. 이 등 마지막 때 스프린트 쓰면서 인성존 돕니다. 안되지 이거. 놓쳤거든.
최대한 시간 끌었다 진짜. 너가웃이라서 이거 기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 나 회복부터 하고. 너가웃이라서 팀원들이 내 위치를 몰라요. 그러니까 지금 어, 문제 되는 게 뭐냐면은 한 방은 켜질 거예요. 그러니까 발전기는 누가 키든 좌측이든 우측이든 켜질 거예요. 근데 한 방 퍼기에다가 클래스 포토라는 게 문제예요. 하지만 나는 아드레날린이다. 이거 그거거든. 리멤버 미. 블러드 월든까지 생각을 합시다. 뻔하지 이거. 최대한 멀리 가서 걸려주고요. 일단 나가시면 되는데. 블러드 월든, 블러드 월든. 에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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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. 올킬인데 이거? 회복, 회복, 회복. 한 방은 아니네요. 블러드 월든일 것 같은데. 나중에 치료해주세요, 치료. 문 열렸잖아. 다 나갔다 이거. 이거 맥도님 캐리다. 맥도님 캐리예요. 와, 이거 맥도님 캐리입니다. 이거 <laughs> 이거는 진짜 어, 비또님 캐리지. 음. 와.